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삼월까지 입을 수 있는 아우터 모음집을 가져왔는데요. 하객룩부터 출근 꾸안꾸룩까지 모았어요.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룩. 따뜻하고 러블리한 데이트룩으로 준비했어. 폭닥하고 가벼운 오리털 패딩이야. 오버핏이라 이너가 두꺼워도 문제없고 허리 리본을 묶어줄 수도 있어. 목 부분은 똑딱이라 쉽게 탈착이 가능하고 하이넥으로 방풍 효과 좋고 머플러를 따로 할 필요가 없어. 힙이 싹 다 가려지는 기장이라 레깅스랑 같이 입어도 부담 없고 나처럼 짧은 치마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텐 완전 구세주템이야. 다른 것보다 안 입은 것 같이 가벼운데 굉장히 따뜻하다는 점이 최대 장점이라 겨울 내내 출근룩으로 입기도 좋을 것 같아. 블랙도 한번 입어봤어. 나처럼 이런 꾸꾸꾸 분위기에 툭 걸쳐줘도 멋스러운데 꾸안 연출할 때도 너무 이쁘니까 참고해줘. 스타일 망치는 롱 패딩이 아니라서 패딩인데도 불구하고 핏이 너무 이뻐. 나는 항상 롱 패딩 입으면 따뜻하긴 하지만 이쁘지가 않아서 입기 싫어지더라고. 버튼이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달려있어. 허리 라인 다시 묶어주면 은근히 여성스러워 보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커리어 우먼처럼 보이기도 해. 소매도 굉장히 긴 편이라 키가 크고 팔이 긴 사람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고 팔이 길지 않아도 우선 추위에서 내 손을 장갑 없이도 보호할 수 있어. 이래도 아직 너무 춥다면 또는 너무 어두운 계열이 싫다면 레드 머플러로 포인트를 줘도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 발랄해 보이면서도 차분해 보이는 두 가지 느낌을 동시에 가졌달까? 좀 덜 추우면 열고 입어도 이쁘겠지? 두 번째 자켓은 울이랑 모가 섞여 자켓이지만 포근하고 따뜻해. 뽀글뽀글한 느낌의 퍼 자켓이라 스타일리시해 보이면서도 브라운 컬러로 분위기 있는 느낌과 차분해 보이는 인상을 줘. 원피스랑 같이 매치해봤는데 이렇게 입고 남친 만나면 오늘 뽀뽀 백 번 당할 것 같단 말이지? 분명 이건 보호 본능 자극룩임. 심심해서 베레모도 한번 써봤는데 분위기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긴 소매의 오버핏이라 안에 두꺼운 이너를 입어줘도 문제없고 추위 많이 타는 사람들은 안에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으면 이쁘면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블랙도 한번 입어볼게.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 우선 짧은 치마를 입어도 힙을 안정적이게 덮어주는 기장이라 제일 쉽게 입어질 것 같아. 퍼가 워낙 부드럽지만 단독으로 입는다면 조금 까끌거릴 수 있으니 이너는 꼭 챙겨 입어줘. 가볍고 따뜻하면서 보풀이 좀 덜 생기는 편이라 관리가 쉽다는 장점이 있어. 리본이랑 세트라 묶어주면 좀 더 여성스러운 라인이 돋보이는 것 같아. 묶어 입을 예정이라면 안은 너무 두껍지 않게 붙는 옷으로 입어준다면 나이스. 세 번째 코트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라인의 코트야. 우선 첫 번째 컬러는 브라운, 롱한 기장감에 뒤트임이 있어서 움직임이 편해. 깔끔하게 툭 떨어지는 핏인데 너무 날씬해 보여. 허리끈으로 라인을 묶어 연출할 수도 있어. 묶어주면 보온에도 좋지만 진짜 날씬해 보이고 세련돼 보여서 나는 묶어 입는 것도 좋아하는 편이야. 코트끈은 한쪽을 길게 해서 길게 묶어줬던 끈이 계속 위로 올라가게 움직여주면 이쁘게 묶을 수 있어. 나는 짧은 원피스나 룩을 입어줄 때는 요런 긴 기장의 코트랑 매치해주면 너무 분위기 있어 보이고 이쁘더라고. 머플러까지 둘러봤는데 이러고 바로 출근 싹 가능. 근데 좀 아까운 것 같기도. 퇴근하고 데이트가 잡혀있다면 요렇게 입어보자. 근데 심지어 이 코트 안에 퀼팅, 누빔까지 들어가 있어. 요거 탈부착이 가능해서 지금처럼 추울 땐 붙여 입고 봄이 다가올 때쯤엔 떼서 입으면 돼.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거 하나로 몸 온도가 달라지더라. 진짜 따뜻해 보이지. 블랙도 한번 입어봤어. 아까 입은 원피스 화이트를 같이 매치해줬는데 핀터레스트 보면 이쁜 외국 언니들이 요렇게 입는 연출을 많이 하더라고. 키가 작은 나는 좀 그 느낌이 안 하지만 키가 작아도 충분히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 허리 묶은 것도 너무 이쁘지? 오트밀 컬러 입을 건데 이너로 입을 가디건이 좀 특이해. 레이어드 한 듯한 느낌의 배색 가디건이야. 소매를 컬러만 연출했는데 이거 요번에 삿포로 가서 너무 잘 입었어. 따뜻하고 폭닥하고 여유 있더라고. 살짝 비슷한 톤들로 같이 맞췄는데 확실히 이렇게 입어주니까 더 분위기가 따뜻해 보이지. 여기에 히트텍이라 목폴로 입어주면 추위 걱정 안 하고 코트 입을 수 있어. 어깨 패드가 가볍게 들어가 있어서 보정 효과가 좀 더 확실해. 네 번째 룩은 투피스야. 하객룩으로 입어도 좋을 것 같은 투피스인데 아이보리는 조금 민폐일 것 같아. 모임룩 정도로 해두자. 뒤에 허리 라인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서 사이즈에 맞춰 조절할 수 있어. 뽀글한 퍼 자켓으로 더 따뜻한데 단점은 사이즈가 작은 편이라 오십오까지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 안에는 나처럼 딱 붙는 이너랑 같이 입어야 제일 이뻐. 세트 치마 바지도 원단이 두꺼워서 되게 따뜻한 편이고 라인 자체가 여성스러운 듯한 느낌이 들어서 데이트룩으로 활용하거나 하객룩, 연말 모임룩으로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아. 그레이 컬러는 자켓만 한번 걸쳐봤는데 컬러 자체가 오묘한 느낌이야. 소라색이 은은하게 보이는 것 같으면서 그레이가 돋보이는 컬러랄까. 쿨 톤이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느낌? A라인으로 떨어져서 허리 라인은 짤록하게 연출해주고 힙과 허벅지 라인은 더 이뻐 보이게끔 만들어줘. 블랙은 실패가 없잖아. 블랙 and 화이트 코디를 연출할 때도 손색 없고 라인 자체만으로도 보정이 됐지만 좀 더 날씬해 보이고 싶다면 블랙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해. 고급미 넘치지만 트렌디해 보이는 룩을 완성할 수 있어. 다섯 번째 패딩은 삿포로에서도 추위를 이겨낸 패딩이야. 오히려 더웠던 수준? 스트링 조절로 바람 제대로 막아주고 크롭 기장인 듯 하지만 힙을 덮어 폭닥하고 가벼운 패딩이라 산책할 때도 자주 입고 주름이 많이 가지 않아서 막 들고 막 입고 다니기가 너무 좋더라고. 소라색 컬러 패딩을 찾아다녔었는데 따뜻하고 이쁜 거 드디어 발견! 가디건 위에 가디건 하나 더 입어줘. 추위도 날리지만 그냥 이렇게 입으면 이쁘더라고. 뭔가 포인트 배색 들어간 느낌이라 여기에다가 패딩 입어주면 너무 더워서 옷을 하나씩 벗게 될지도. 밑에 입은 바지마저 사실 너무 따끈해. 바람 많이 부는 날은 필수다 진짜. 삿포로 플러스 소라 국룰인 것처럼 다들 입길래 흔한 거 나도 입어봤어. 근데 정말 사진이 잘 나오는 걸? 너무 이쁘게 나오던 걸? 일, 이월 중에 삿포로 계획이 있다면 강하게 추천하는 패딩이야. 심지어 투웨이라 갑갑하지가 않아. 너무 귀엽지? 여섯 번째는 후드 롱코트야. 아 잠깐 가디건 먼저 입어줄게. 그래야 따뜻하거든. 독특한 디자인의 후드 코트인데 굉장히 maxi한 기장의 오버핏이야. 기장이 긴 걸 좋아하는 나는 이거 너무 이쁘더라고. 뒤로 떨어지는 후드 라인도 분위기 있어 보여. 차콜 컬러는 꾸안꾸 느낌으로 연출해봤어. 배색 가디건이 한번 입어볼게. 너무 각 잡혀 있지 않은 코트라 이런 귀여운 코디에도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리고 머그랑도 너무 잘 어울려. 리본을 묶어서 연출하기도 좋고 추운 날엔 장갑도 좀 껴줘. 그레이 컬러도 걸쳐볼게. 뒤트임이 있어서 기장이 길어도 움직임이 편해. 후드가 되게 큰 편이라 모자 위에 후드를 써도 될 정도야. 단점은 잠그는 버튼은 없다라는 거. 추울 땐 머플러 추가해서 다니기도 좋고 진짜 휘뚤마뚤 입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 아이보리 컬러도 입어볼게. 색감이 진짜 너무 이쁜데? 이거 어떡하냐? tone on tone 코디로 안아주고 싶은 룩 연출해줬고 베이지 머플러로 한층 더 따뜻한 느낌을 주고 싶었어. 마지막 블랙인데 추울까봐 같은 컬러 가디건을 디자인만 다른 걸로 겹쳐 입어봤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 내 몸은 내가 지킨다. 블랙도 너무 분위기 있어서 현기증 날 지경이야. 봄이 다가올 때쯤엔 가볍게 걸치기 좋고 지금은 이너를 여러 겹 입어 따뜻하게 연출해줘. 오늘 영상 도움이 됐을까? 영상 봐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당신은 이십육 년에 저랑 같이 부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